두 번째 날, 지금 조식 먹으러 갑니다. 아침 식사는 뷔페식 아니고 이렇게 정식으로 나왔습니다. 되게 깔끔하고 식재료도 신선해 보이네요. 홋카이도 버터. 후식으로 나온 푸딩이 있는데 별 생각 안 했는데 먹는데 진짜 홋카이도는 오시면 꼭꼭꼭꼭 그 밀크 제품을 먹어야 돼요. 특히 푸딩 이런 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다 맛있어요. 지금 오토리아 와가지고 <laughs> 김작가 스이카 사러 왔어요. 이거 일본에서 그 교통카드 없으니까 되게 불편해요. 2km야. 20분 가겠다, 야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삿포로 시간이 너무 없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신사로 가고 있는데 길바닥이 보시다시피 다 이렇게 얼었어요. 미끄러운 반지를 신어야 되고요. 어그는 절대 no no. 신사가 그 엄도 쪽에 있다고 해서 좀만 더 가보고 빨리 호텔 가서 오늘 오타루를 가야 합니다. 근데 진짜 예쁘긴 하네요. 저는 중국에서도 이런 눈을 본 적이 없고 한국에서도 이런 거 눈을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게 도대체 어딘가요? 제가 길치라서 김 작가한테 잠깐 물어봐야 되겠어요. 어딘데? 근데 다른 사람들이 왜 없냐, 저기를 사람들이 안 갔냐고 생각 드는데 김 작가 말로는 다들 차 타고 온대요. 그러면 왜 우리는 이렇게 <laughs> 걸어가야 돼요? 아무튼 뭐 걸어가는 거 좋아. 여기 뭐 동네도 조용하고 막 눈 구경도 하고. <laughs> 근데 갈 때는 택시 타고 가자. 우리 오타루 오늘 일정도 있는데.
그래서 사람이 없구나. 그래서 사람이 없네요.
그래서 사람이 없네요. 이런 길이라고 합니다.
바이바이. 이 빨간 기둥 보러 오는 것 같아요. 다 빨간색이 예쁘죠? 부젠道和神社 한자야. 올라가 볼까요? 아유, 아 근데 덥네요. 아유, 아, 야, 이게 징퇴 양난이네. 아 근데 확실히 일본 택시 비싸다. 일본 택시를 문은 자동문인데 아까 김 기사가 <laughs> 문 억지로 닫으려고 해서 아저씨한테 한마디 들었어.
습관이.
오케이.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이제 신사 다녀와서 호텔 가서 체크아웃하고 바로 삿포로역을 가야 돼요. 야, 엄청 딱딱해. 다 얼었어. 누가 이런 거 만들고 왔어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. 삿포로는 시간이 짧아서 거의 하루도 못 있었는데 맛있는 것도 많이 못 먹었고, 하지만 좋은 추억은 남기고 갑니다. 다음에도 와야죠. 여기 시계타워 앞에 있는 호텔 되게 좋아요. 교통도 편하고. 근데 또 가야죠. 좋은 데로. 이제 go go. Bye. Sorry. 다음에 시간 되면 여기 지하에 있는 몰을 다 돌아다니고 싶네요. 저는 이거 홋카이도에서 할 수 있는 그 교통카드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교통카드야. 자.
오타루역입니다. 이제 호텔로 가서 체크인하고 다시 나와야죠. 하코다테 갈 때도 필요해서 카드 충전. 너 신발이 안 되겠어. 이거 오타루는 삿포로보다 상황 더 심각해. 다 녹았잖아요. 신발을 사야 됩니다. 지금 당장 돈키호테 가서 삽니다. 저기 있는 것 같은데? 신사 방안. 아니면 상고는 이런 거. 잠깐 신다가 그냥 깔창 깔고 양말 두꺼운 거 신으면 괜찮아. 비싼 거 샀네. 진짜 옛날 유럽 같네. 와, 여기 바로 창구 앞이야. 안 찍었어?
지금 오타루 운하 쪽으로 왔는데 여기 오타루는 별로 안 춥더라고요. 그 삿포로보다. 비싸봤자 한 3천, 4천 정도 생각했었는데 제일 비싼 걸로 골랐어요.
8,000.
8,000원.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 길인데요. 오타루는 그렇게 춥지 않지만 그래도 햇빛이 지면, 해 지면 엄청 추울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침에 엄청 먹었는데 배 안 고플 줄 알았는데 또 배고파져요. 다들 홋카이도 오면 꼭 초밥을 먹어야죠. 스시 먹어야죠. 야, 여기도 앞에 있으면 이라세시마세 하잖아.
닫았나? 음.
배가 부르면 우니가 맛이 없으니까 우니를 더 먹겠습니다. 우니? 참게야? 이거 진짜 달아요. 그리고 그런 비린내 하나도 안 하고. 이렇게 생겼지만 문이 열려 있습니다. 이거 먹을래? 이게 컵도 있고 나 이거 먹을 거지. 이거 하나 사러 오기 싫어.
음.
저 두 장 샀습니다. 러브레터 お元気ですか? 쟤다, 쟤. 사토, 사토, 사토 모시. お元気ですか?お元気ですか? 논다? 여기 김 작가 다른 분 위해서 잠깐 촬영하고 계신다. 눈사람 제가 얼굴을 그려줄까요? 아, 너무, 너무 무섭게 그렸네요. 죄송합니다. 진짜 겨울왕국이다. 여기 한자 뭐야? 청구차오. 여기 오타루 천구산 전망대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야경 보러 왔는데 원래 해 지는 게 보러 왔는데 너무 빨리 와가지고 해도 오늘 없어가지고 그냥 야경 보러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카페도 있고 잠깐 카페 가서 앉아있다가 야경 좀 보고 내려가기로 했습니다. 근데 진짜 추워요. 여기는 <laughs> 보시다시피 눈이 우리 키보다도 높게 쌓여 있고, 여기는 좀 낮고, 근데 진짜 예뻐요. 태어나서부터 이런 눈을 처음 봐요. 근데 여기로 올라오시면 진짜 꼭 제일 두꺼운 패딩을 입고 와야 돼요. 너무 춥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? 여기? 허이! 허이! 근데 따뜻하네? 내가 이거 여기 와서 제일 좋아하는 놀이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아, 야경. <laughs> 여기까지 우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쉽다. 아쉽다. <laughs> 하지만 가야 돼. J-pop이야, J-pop. 향수병이래. 여기도 있네.
はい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큰 거 살까?
ルタオの人気の品ご紹介です。
아니야, 작은 거 사. 이제 캐리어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ご利用くださいませ。
아몬드 화이트 분종 한정.
どうぞ。チョコレート失礼しました。パンチビビ上がりです。お待たせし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 과자 이거 저거 사고 많이 안 샀는데 그냥 케이크랑 같이 샀어요. 일단 호텔 가서 먹어야죠. 한국에서도 판다길래 치즈케이크 참았어요. 여기 유리공방인데 오늘 갔어야 되는데 또 6시까지예요. 못 갔어요. 어떡해요. 하지만 밖에서 이게 안에 있어서 제대로 안 됐나 봐. 얘도 귀여워. お元気ですか? 아, 이거는 맛있었어 어제. 그치? 재밌어. 오래됐어. 20년 넘었네? 아니야, 25년. 아마 거의 30년 됐어. 들어오십시오, 들어오십시오. 그 라면 좀 맛있는 것 같은데? 그냥 이거. 스파이시, 이거 스파이시.
뭐 따른 거야?
몰라.
라면은 다 먹어야 돼. 아니면 맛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. 맛있다 진짜. 여기 맛집은 오늘 영업 안 하는데 우연치 않게 여기 근처 찾아서 들어왔는데 면이 너무 맛있고 국물도 진해. 여기는 맛있었습니다. 자가 제면인 것 같아요. 면발이 되게 달라요. 그냥 그렇게 사온 면이 아닌 것 같아요. 끄렁 그러네. 뭘로 하지?
食べ比べ用ビーフカップが一つ。
KFC요. 여기 홋카이도산 치킨을 쓴다고 하더라고요. 직원분 진짜 친절하고 너무 귀여워요. 맛도 괜찮겠죠? 홋카이도 오면 당연히 치킨도 먹어야지. 이제 호텔 들어갑시다. 야, 여기 홋카이도 하몽인데? 홋카이도 하몽. 칸 커피 사자.
場合がございます。
마만디 천천히. 저녁 야식 시간입니다. 케찹 안 줬어요. 감자칩은 그냥 생으로 먹어야 돼요. 닭이 비린내 하나도 안 하고, 그리고 이게 KFC 오리지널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닭도 맛있고 KFC의 이 완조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맛있대요. 내가 한번 먹어보겠어. 이렇게 먹어야겠다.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홋카이도 오면 이거보다 훨씬 맛있는 디저트가 많아요. 이거는 그냥 뭐랄까 우유 맛이 되게 강한 그 케이크예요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딱 값어치예요. 와, 눈 많이 온다. 근데 사람이 없어요. 사람 많다. 네, 너무 춥네요.
야, 근데 지금은 진짜 춥다. 이제 한 바퀴 돌고 호텔로 갑니다. 그냥 여기 오타루 구경 끝. 이거 럼. 아, 나는 술 못 먹어. 여기는 나는 이 동네에 고급스러운 바인 것 같아. 일본 술도 있는데 사케도 있네. 윈터 칵테일? 아니면 맥주 먹어. One?
ワインボールでございます。
짠. 소리 안 나. 맛있다. 맛있는데 이런 술이 위험해. 가. 너 내일 아침에 뭐 일어날 것 같은데.
맛있어. 근데 그 약간 프랑스 와인 맛이 난다. 그치? 프랑스 와인에 약간 좀 달콤한 맛이 나는데 확실히 첫 번째 거보다 세. 난 술을 못 먹으니까 그 술의 맛이 확 난다. 이제 둘째 날 오타루 여행도 끝났어요. 오타루는 진짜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볼 것도 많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. 러브레터 스타일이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다음에도 오고 싶어요. 이제 마지막 치즈케이크 먹고 마무리하고 자야죠.